그 잠바도 벌써 몇 개 비었어? 없다, 이제.
야, 됐다.
그냥 하라, 이제. 잠바도
김영희 이리 와.
잠바 좀 벗기라.
아, 내 선물 줘라. 노래 부르는 사람도 선물 줘라, 이제.
엄마, 선물!
없어요. 보물찾기 해야 돼. 보물찾기 하려는 사람
도로동거만에 열두 마냐 여보비나 너희가
아빠, 아빠 좀.
싸우지 마라. 싸우는 사람은 보물찾기 할 자격이 없다.
응, 보물찾기 할게, 이제. 준규도 보물찾기 하자.
자,
당근 선물 두 개 줘야 돼요.
준규야, 줘봐.
종이
이겼어요.
이거 뗄까?
그래, 노래는 좀 너무 불하잖아, 우리가.
그래.
그리고
덮어져 있지.
아, 나 몇 명이나 세고 이거.
하고 싶은 사람 이리 와.
나이스!
놀아.
아빠 돈 같은 거 하지 마요.
보물찾기 하고. 알았다, 뭐 할까?
엄마, 엄마 여기 있었어.
그러니까 몇 명이 세봐라. 몇 명이가?
한 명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
아,
이거 보물찾기 작은 거.
보물찾기 좀 찍어서. 초코파이 한 개씩.
뭐, 설비 뭐 먹고 싶은데?
몰라.
이거
많이 해야.
많이 봤네.
초코파이도 한 판 많이
저는
아야, 아무개나 해라, 캐. 안 한다고 했어.
난 그거 해.
밥 다 됐지, 얘.
난 집에 가서 아빠가 이거 사준다 했지.
불이 있나? 이거 꺼도 돼.
아무개나 하면 되지, 뭐.
저내 맞지?
힌트를 좀 되지. 요 주위에 나무 위에만 하면 되지.
아니.
나무에만 하면 돼.
주희가 그거가 어디 있노?
나무 위에 말지 밑에는 안 되겠다.
주희가 그거밖에 없어요.
밑에는 안 돼.
땅에도 하세요 이런데요.
지금 땅에는 못해.
그거는 땅에 못한다.
못 찾는다, 땅에는.
지난번에 그것도 못 찾겠던데.
알았어요.
나무에 맞게.
네.
그래.
나무를 찍어 먹으면 되지. 찍어 놓으라.
응?
엄마 그러고 내가 야.
뭘 요 종이를 사야 된다. 알겠지?
종이가 너무 작은 것 같다.
여기 먹을게.
이 종이를
종이가 너무 작다.
왜 작아?
영규야, 준규야, 영규야.
연기 일로.
여기 있나?
어, 충분히
잠바 벗겨줄까? 잠바 벗으라, 이제. 걸린다.
상품이 몇 개나 되는데? 얼마든지 있나? 종류가 뭐뭐 있는데?
아, 내 거는.
아, 너 어른도 뭐 아니.
저기 이거 딱 보니까 포함 지금 딱 안다.
뭐, 이상한
아니에요. 아저씨 그래요.
맛있겠다.
들어가네.
음료수, 음료수.
음료수.
아빠 이거.
스타킹.
스타킹도 쓰세요. 나도 안돼, 안돼, 안돼.
그 다음에,
안돼. 코코, 코코.
어?
코코.
맞아.
맞아. 오예, 가자.
휴지 가지려고 하다가 오늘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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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가자.
스타킹.
하이.
스타킹.
스타킹. 머리 들으세요.
사탕, 사탕.
사탕.
너 호두라기, 호루라기, 호루라기, 호루라기.
뭔가 안 좋다고. 풍선 3개.
나이스! 내 풍선!
풍선
아니, 호루라기 안 돼.
2개. 그 다음에, 풍선 말고 더 있나? 스타킹. 자, 해야지. 야, 나 눈 감고 있어.
눈 감고 있기다.
누나 갖고 있을게요.
그렇지.
좀 따가야지.
거기 있어라.
아들 가지고 좀 빼고.
내가 이 카메라가 딱딱 찍어올게.
<laughs> 100개만 없애라.
<laughs> 따라가면서. 고마 던지나도 못 찾겠다. 던지나.
엄마, 내 의자에 앉을게. 의자에 앉을게. 엄마, 개미가. 다 찾았어요.
걸었어요.
예? 엄마, 있는다. 아빠, 이걸로 찾는 거야. 내 거다. 내가 먼저 맞았잖아.
하나, 하나.
왜 유리한데 어디?
그래, 너 넓히다.
에?
자, 어디다? 불 좀, 불.
나는 봤다. 나는 봤다. 나는 봤다.
그물 말고 말고 그물 말고.
나는 봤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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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봤다. 또 봤다.
시작!
네. 네.
가자.
가자.
가보자.
어느 쪽이고 저쪽이라.
저쪽 나무에 따십니다.
나무 위에 있어요.
여기도 이 나무에 껍질 보면 찾아라. 찾으러 가자!
딸기는 안 봤나?
여기요.
응?
보물 찾으러 갑시다. 보물 찾으러 갑시다. 나무 밑에 있을까? 여기 없어요.
나무 밑에 있어요. 아마 어디 있어?
나무에 있지. 산이 다 봤잖아, 아까.
어?
아까 산이 다 봤잖아.
안 봤어. 없어가지고.
아까 찾았어. 은지야, 엄마 찾았다. 너 찾아갔어.
너 찾았다, 이거.
사과 안 찾아. 사과 안 찾았니까.
이거 못 찾겠나?
맞다.
나는 찾았다! 나는 찾았다! 나는 두 개 찾았다!
스타킹 거기 진짜네. 갈라본도 못하고.
스타킹 한 개.
이제
우와. 풍선 세 개. 박수. 자, 좀 박수. 박수. 그 다음에 또 누구?
뭘 이고.
풍선 두 개. 대영이 풍선 두 개.
그내 비고 하나 비고. 내 비고, 내 비고. 내 비고 했더라.
과자 한 개.
들었어? 난 깎아 몰라.
과자 세 개. 초코파이 한 개. 그 다음 사탕.
밥해야 비다 씨. 보물찾기 하다가. 보물찾기 하다가 밥해야
이게 과자가.
사탕 가자.
풍선 두 개. 풍선 두 개. 그 다음 스타킹, 스타킹. 최태환이 스타킹 두 개 하고 풍선 한 개. 풍선 한 개.
엄마.
보너스 풍선. 보너스 풍선입니다. 박수. 그 다음에 영규. 뭐 두 개씩이나 받았습니까? 수박 하나. 우와, 수박.
김정규
깬다, 깬다, 깬다. 아빠 드리고, 그 다음에 음료수 한 병.
우린 대차게 논다. 크게 논다.
그 다음에 보너스 풍선 한 개.
가자.
박수.
자, 우리 집에 가자.
그 다음에 은비 두 개 드려.
<laughs> 이제 됐다. 우리 집에 가자. 자, 우리 식구 다 일어나 깨먹자 가세요.
스타킹 한 개, 초코파이 한 개,
<laughs> 우리 이제 가서 깨먹고 올게요. <laughs> 가자, 일어나 수박 갖고.
우리도 수박하고 가자.
엄마, 민규도 엄마 수박 먹으러 가자.
초코파이 한 개, 그 다음에 보너스 풍선 한 개.
<laughs>
한지야, 수박 먹을 사람 우리한테 떨게 했구나, 수박 잘.
됐다. 저 준규는 초가 있잖아, 초가.
에이, 저 둘이 제일 재밌네.
자, 주세요. 아, 스타킹, 스타킹, 다행히. 아, 준규도 줘. 자, 아저씨 주라. 줘, 주라. 주라, 이제. 스타킹, 준규도 스타킹.
거짓 안 된다.
박수, 박수. 됐다.
엄마 스타킹이랑 빠졌어.
자,
바꾸자.
자,
가자. 자, 준규.
이것으로 제1회 보물찾기를 마치겠습니다.
자, 준규야, 이런나 가자, 우리는 수박 먹으러.
됐다. 아따.
바꾸고 싶다. 스타킹이다.
재밌겠다.